줄줄 흘러 보이죠? 여기 물방울 떨어지는 거 보이죠? 보여요? 집 떨어지는 거? 아! 안녕하세요, 저희는 지니 동생 태진이.
어, 형제 형 디진이 아 지니찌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 저희가 할 거는 뭐냐? 바로바로 멜론 고무줄로 폭발시키기.
와!
You listen to my heart go. 근데 이걸 어떻게 하는 거냐면은 바로바로 고무줄 보이죠, 여러분들? 요만 길이 있어요, 요만 길이. 고무줄로 그냥 요렇게로 아무렇지 않게 그냥 요렇게로.
오, 아니 코다리 떼자. 아유.
오우 씨.
<laughs> 이거 봐.
요렇게로. 어우 씨. 일단 아래서부터 천천히. 어우 씨. 어우 씨. 이게 너무 동글동글한데? 어떡, 어떡하지? 가로로 하라고?
아! 내가 야 이거 빨리 빨리 대가리 대박 대가리 대박. 아! 됐다. 오케이.
오. 오, 좋아요.
어, 좋아.
Come on, come on, come on, check it out.
야 눈에 맞을 수도 있으니까 이거
야스야스야.
고무줄 지금 몇 개냐고? 모르겠어, 몇 개인지. 야, 이거 어느 하루 왼종일에 이거 다 껴야 되는데 무슨 씨.
아 눈에 튈 수도 있어. <laughs> 안녕하세요 형님들.
두 개씩, 두 개씩 끼일게요.
<laughs>
이거 쓰니까 둘이 닮았다고? 야, 여기 너무 심한 거 아니냐?
똑똑.
고무줄 터트리는 거 대략 천오백 개 필요하대.
천오백 개?
천오백 개!
빨리 빨리 하자, 빨리 빨리.
아이씨.
이거 안되면 디진이 머리에다가 해보자.
이거 안 되면 디진이 머리에다가 해보자고? 야, 이 새끼 대가리 존나 좋다 저거.
야, 천재냐?
야, 그럼 대가리가 반으로 팍 쪼개지는 거 아니야?
김기무우근근님 야스야스야.
그치? 재밌겠다?
<laughs>
재밌겠다. 내 대가리가 반으로 반으로 팍 쪼개지는데 재밌겠다 그게. 아니 전혀 뭐 느낌이 없어. 몇 개를 하는지 몰라. 지금 내가 봤을 때 한 백 개 정도, 백, 한 삼백 개. 아, 태진아 잠깐만! 잠깐만!
자, 디진이 코에 멜론 할까봐 걱정된다고요?
아!
그거 떨어지면은 먹으면 되지.
아씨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해. 하라고. 형 코 다치는 거보다 낫잖아. 아! 아씨.
점점 멜론 모양이 변해간다고? 어, 야, 좀 약간 위로 솟은 것 같기도 해. 음.
진짜로?
아니, 잘 모르겠어 솔직히.
지금 똑같은데? 터진 거 먹게? 아 당연한 거 아니야? 우리 칼이 없어서 이거 하는 거야.
음, 칼이 없어요.
우리 바보 아니야.
집에 칼이 없어요. 고무줄로 하면은 잘린다고 해가지고 밖에 나가서 고무줄 사왔어요.
음.
이만 원 주고. 칼을 사오자고?
음.
미리 말해줬어야지 그거를.
아 그걸 미리 말해주셨어야죠.
그럼 지금 말이면 어떡해.
아 멜론 칼로 잘리는지 몰랐죠 우리가. 멜론이 이거 단단하니까.
일절만 하자.
일절.
야야야야, 좀 더 길쭉해지지 않았어요 여러분들 진짜로?
바롱이 형 야스야스야.
야, 근데 좀 길쭉해졌는데 진짜?
얘 안되겠어. 나 방어구 쓴다.
자, 가자. 위험해.
오늘, 오늘 개그 욕심 과하네. 야, 근데 이거 메론 진짜 신기하게 생겼다 이거. 이게 그지? 겉 모양이.
아, 머리 또 망가졌네. 아, 디자이너한테 하고 온 건데 방금.
머리 감은 지 오 분 됐으면 빨리.
약간 이거 닌자 거북이가 안 됐은 것 같지 않냐? 어? 닌자 거북이가 안 됐은 것 같지 않냐? 약간? 닌자 거북이가?
약간 리신 같아, 리신.
음, 니, 음, 아, 자연농업.
이쿠!
<laughs> 자연.
어, 형 자연. 아, 이거 못 붙이는구나. <laughs> 아, 미안, 미안, 미안해요. 음, 미안해요. 음. 음, 붙일게요. 음.
내가 로봇이냐?
<laughs> 자연은 아니잖아. 음. 날 것 그 자체 아니잖아, 형 지금. 부모님이 주신 거 그대로 아니잖아.
리얼.
야야야야, 근데 저, 아, 진짜 야, 여러분들 이제는 약간 자몽, 약간 이렇게 호리병처럼, 어?
야, 땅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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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땅콩.
진짜 약간 땅콩이처럼 <laughs> 들어왔어요, 여러분들.
응.
보여요?
좀, 좀 무서워, 무서워지기 시작해 지금. 야, 이쪽으로 돌리지 말라니까 시청자 쪽으로 돌려.
<laughs> 아, 이거 왜 시청자들, 아, 이거 왜 시청자들 들려?
아, 우리 쪽으로 하면은 다치잖아. 어, 야, 뭐야, 집 나온다.
어?
집 나오기 시작했어.
어, 야, 진짜 집 나와? 어, 야, 진짜 집 나오는데? 아, 형 고무줄 더러워.
아, 고무줄이다.
야, 진짜 집 나온다.
야, 집 나오기 시작했어.
야, 여러분들 드디어, 드디어 상처가 나기 시작했어요. 상처가 났어요, 여러분들. 보이나 여기? 지금 집이 나오고 있는 거? 보여요?
아, 아, 씨. 아, 안 되겠다.
막 줄.
아니, 코 보호해야겠다. 아, 나 코 보호한다 지금부터.
아, 지금, 지금 야, 진짜 많이 나와, 물 진짜로.
오, 야, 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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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 아, 물이 너무 많이 나오는데 이거?
야, 지금 막, 야, 물이 줄줄 흐르는데 집이? 야, 진짜 집이 막 흐르는데? 두 개씩 하자고? 야, 빨리 빨리 더. 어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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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 튀는 거 봐봐.
물 튀어, 물 튀어.
야, 이거 진짜 터질 것 같은데?
아,
야, 막 움직여. 여러분들 이따 집 나오는 거 보여드릴게요. 진짜로.
야, 조심해.
야, 야, 진짜 터질 것 같은데.
야, 이렇게 하지 마. 얼굴 쪽으로 하지 말고 좀 수그려서 이렇게 가져가서 보여드리라고.
이렇게?
어.
아, 진짜 막 줄줄 흐르는 거 보여요, 여러분들? 물이? 물이 줄줄 흘러 보이죠, 여기? 물방울 떨어지는 거 보이죠? 보여요? 집 떨어지는 거?
아, 깜짝이야.
<laughs> 괜찮아?
아 진짜 깜짝 놀랐어.
맛있다는데. <laughs> 나 존나 깜짝 놀라. 나 존나 깜짝. 아 진짜 진짜 갑자기 터졌어. 야 무슨 천오백 개야 터진다며.
똑똑.
고무줄 터트리는 거 대략 천오백 개 필요하대.
아 진짜 너무 깜짝 놀랐어. 야 벌써 이렇게 터질지 몰랐어 나도. 아, 금방 터지네 이거. 아이고 천장에 멜론이 와.
와 조졌네 이거. 어떻게 어떻게 치우냐 이거.
어우.
근데 잠깐만요 여러분들. <laughs> 보여요? 보여요?
아 진짜 캠 멀쩡해서 다행이다 진짜. 야 이 정도 파워면 진짜
바닥에 다 이래 지금.
미치겠다.
아니 바닥에 다 이래. 이거 어떻게 치워 이거. 자 여러분들, 저희가 이렇게 오늘은 멜론 터트리기 한번 해봤는데
아, 나 정말 이렇게 빨리 터질지 몰랐고 나 진짜 코 맞았으면 나 진짜 재수술 각.
음, 별로 안 무서웠어요 진짜 솔직히. 그지?
어?
그러니까 집에 멜론을 먹고 싶은데 칼이 없고
음. 고무줄만 이렇게 잔뜩 있다. <laughs>
이렇게 바로 지-, 진짜 이쁘게 잘라놨어요. 진짜로 이렇게 이쁘게 했다.
음, 진짜 진짜 이쁘게 잘라지지 않냐 근데?
이렇게 진짜 이쁘게 잘라놨어요. 근데
<laughs> 어떻게 이렇게 진짜 칼로 자른 거 마냥. 음, 여러분들 안녕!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눌러주세요. 아.
아, 이, 이 부분 잘라라. 진짜 더러워갖고 구독 안 누르겠다.
아리오!
안녕!